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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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잠시만요.
지금 캠 키면 아 죄송합니다. 미안.
아, 예, 예.
고스트님 지각이네요.
예?
지각이잖아요. 제가 십사 분에 들어와 있었고 이십 몇 분에 다들 들어와 계셨는데 고스트님만 늦었어.
아, 저 이십구 분에 들어와 있었습니다. 솔직히, 진짜로.
근데 마이크를 끄고 계셨으면 들어와 있는 게 아니지 않나.
진짜 들어와 있었습니다. 진짜.
말로는 누구나 진짜라고 외칠 수 있죠.
어, 방팔까요?
<laughs> 됐다.
네, 방 팔게요. 저희 시작하기 전에 자기소개 한 번씩 하고 갑시다.
설탕님 먼저 하실래요?
어 아 네 네. 제 제가 먼저 할까요? 안녕하세요. 저는 에프피에스 게임을 이제 주로 하고 있고 이제 데스티니 가디언즈라는 게임을 이제 주로 하고 있고요. 종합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반갑습니다.
아 네.
와,
<laughs>
반갑습니다.
반가워요.
아,
예. 네 안녕하세요.
자, 이제 고스트님 가시죠.
저는 반나리라고 하고요. 저는 이제 주로 데바데를 하고 있고 가끔 가다가 이제 공포게임 하고 있는 스트리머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가워요.
예.
저 먼저 할까요?
음.
고스트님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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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세 번째 끼시는 게 덜 주목받지 않아요?
그럼 제가 하겠습니다.
<laughs>
아, 안녕하세요. 데바데를 주로 하고 있는 종게임 스트리머 고스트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,
반갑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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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저도 데바데를 주로 하고 있고요. 종합게임을 하-, 스트리밍하고 있는 홍솔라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혹시 여기서 공포게임 무서워하시는 분?
안 무서워하는 사람이 없지 않을까요?
저는 좀 자신 있습니다.
저도 자신 있거든요. 저는 안 놀랄 자신이 있기 때문에 옆에서 같이
맞아요.
저,
저도.
웃어드릴 자신이 있어요.
저 정말 죄송한데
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
저 시작하기 전에 저 마이크 혹시 표준으로 돼 있다면 미리 좀 줄여주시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.
아.
제가
<laughs>
아 네 알겠습니다.
네, 소리를 좀 질러서요.
네. 마이크 소리 꺼 둘게요.
아, 아.
아이고.
<laughs>
혹시 고스트님 무서우신가요?
오케이.
네? 네? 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, 안 무서워요, 안 무서워요.
<laughs> 아니죠?
네네.
목소리 되게 차분하신데 지금.
아, 그럼 저분이 급발진을 좀 좋아하십니다.
아 그래요?
네.
어 한번 봅시다.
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.
계단 위가 저.
아 네네네.
어 이거 저기 봉고차 앞에서 뛰 점프 점프 저.
저 이분인가?
가 가만히 있는 게 접니다.
예 고스트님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
오케이.
너무 격하게 고개를 끄덕이시는데.
참고로 제일 뒤에 있는 사람이 귀신한테 쫓길 때 큰일 나는 거 아시죠?
네?
어?
그렇게 말씀하시면은 앞으로 가겠습니다. 어?
어 잠겼어요?
네, 잠겨있네요, 여기도.
아, 저
저 앞에 인형 같은 게 있는데요?
어 인형?
인형이 있다고요?
어 여기 있다.
어, 그러네. 진짜 인형 있네.
지하실, 지하실.
지아씨?
지하실, 지하실.
거의 문제 없나요?
네, 그 잔말 말고 내려오시죠?
그런 거 하겠습니다. 아, 네네네.
집 옆을 보세요. 지하로 들어가는 입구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이미 들어왔는데 이걸 지금 알려주네.
음 여기 있어요, 여기 있어요.
네.
나무 먹었어요, 나무.
하나 밖에 못 먹는 것 같아요.
저도 나무 먹었어요.
음.
아 하나 밖에 못 먹어요? 그러네.
어, 어떻게 떨구지?
떨구기? 떨구기가 있어요?
아니요. 없어요.
어, 아, 마우스 휠 클릭. 오, 깜짝이야, 뭐야, 얘. 얘 오는데? 저기 오는데?
누가 와요?
누가, 누가 와요? 엄마야!
<laughs>
어 뭐 있나 봐. 뭐 있다 저기.
뭐가 있 오오오 어 엘에스티 냈나 봐요. 머리가 찰랑거려.
우와.
어. <laughs>
귀신이다.
오, 어!
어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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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어! <laughs>
잠깐만요, 잠깐만요. 나 혼자 도망치기. <laughs>
어!
어 잠깐만 어머.
뭐야, 방금 밀었는데 어떻게 밀었어요?
좌클릭 누르니까 애 밀었는데요?
어, 그러면은 이거 어.
어? 이상한 인형 먹었어요.
오오. 어 오오.
어, 이거 어, 야, 야!
어어어 아.
야! 야! 아, 제발 나 따라온다, 제발.
나 개무시하는데?
아 잠깐만요. 으악 으
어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와 귀신이 날 개무시하네.
나만
<laughs> 여기 퇴마당하고 계신데. 어, 작아졌어.
걷는 게 링구 같아.
<laughs> 왜 이렇게 작아졌어요? 이거 뭐야, 이거.
아 으 응애입니다. 응애. 이거 이렇게 돼도 되나요 이거? 괜찮나?
찾게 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뭐 한번 찾아보죠, 저희.
제가 직접 보고 있는데 생각보다 예쁘네요.
네.
<laughs>
<laughs>
다들 어디 계시죠?
그래서 걷는
여, 여, 그 완전 저택 가운데요. 여기, 여기, 여기.
저기 있다. 아 깜짝이야. 네.
그래도 나만 그렇게 놀라는 건 아니구나. 다행이다.
아.
엄마야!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
아오.
귀신 나왔다, 귀신 나왔다, 귀신 나왔다.
보일러에서 심을 태웠습니다. 그렇게 해야 그들의 영혼이 다음 영혼으로 넘어갈 수 있대요.
아, 그럼
영혼이란 게 뭔가 인형 같은데요?
네, 요 인형 있죠. 요거, 요거, 요거.
음.
요 인형.
아, 아, 검은색 인형.
네.
근데 보일러실을 아직도
홀 열쇠 가지고 또 다른 열쇠 파밍해야 되는 것 같은데.
아, 홀 열쇠를 기본으로 이제 다른 데 가서 또 열고 또 거기도 열쇠도
네.
음.
열고. 제가 홀 열쇠 있으니까 그 홀 열쇠를 열 수 있는 곳 어디 있었나요?
네.
여기 지하 내려가는 계단 쪽에 바로 오른쪽 방이 홀 열쇠 필요하다고 하네요.
지하로 아니 다들 어디 있는지 나는 모르겠는데.
갑니다, 갑니다. 엄마야!
어.
<laughs> 그러니까 인형을 주면은 항상 효과가 있었고 인형을 들고 있으면은 죽어도 인형 줘서 그냥 달래는 것 같은데?
<laughs> 네. 저 큰일 났어요. 죽겠는데?
안 죽고 안 작아지고.
아.
어.
음.
그럼 인형을 먹어야 되는구나.
뭐야, 나 어디 열었는데?
아 이거 뭐야 이거.
어, 열, 열쇠 찾았어요. 열쇠 찾았어요. 여기 여기
어 무슨 열쇠예요, 무슨 열쇠?
여기 아직 먹, 먹어보진 않았고 같이 오려고 아직 안 먹었거든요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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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빡 깜빡 깜빡.
네네.
열쇠
아,
귀신 저기 있다.
있으면, 아, 그 색깔 있는 인형 있으면 괜찮다 그랬죠?
어떤 인형이든 괜찮은 것 같아요.
음, 여기 지하 길이 있네요.
또 있다고?
지하 열쇠 필요하네요.
아.
아이고 어딜 돌아다니면서 계속 열쇠를 찾아야 되나 봐요.
열심히 열쇠 찾아보겠습니다.
갑시다.
그러면 흩, 흩어지나요?
흩어집시다.
예?
<laughs>
<laughs>
괜찮으세요?
어, 네.
아이 깜짝이야.
우리가 연구한 모든 곳에서 불은 항상 필수적인 요소였어요.
어?
세정제로 사용할 수 있죠. 다른 영역에서 살아있는 유기체와 물질에 영향을 줍니다.
아, 저는
뭐 하신 거죠?
악령을 제거하고 도수를 되돌
<laughs> 어?
조금.
뭐야?
어?
어? 이거 불 만지니까 정상으로 돌아왔는데요?
너, 이거 여기, 여기 눌러봐요. 여기 눌러봐요. 여기 눌러봐요. 여기 정상 돌아왔는데?
응?
어!
오.
어.
빨리 나가 임마.
이 기집애가 씨.
어, <laughs> 그러니까 들이면 안 돼, 잘한다. <laughs> 어, 도망가, 도망가.
<laughs> 일어나요. 아니. 소각하려면 보일러에 나무가 필요합니다라네요.
<laughs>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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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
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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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문, 문,
아! 아, 깜짝이야.
닫아버려.
아, 깜짝이야. 아, 놀라라. 아, 이런 느낌이구나. 아, 깜짝이야.
시겁했네.
저 죽은 자리에 열쇠 있어요.
<gasps>
여기, 여기 제 열쇠 가져가실 분.
아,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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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이게, 이게 작아진 거구나. 아, 어, 근데 심장 너무 아픈데?
어어어 어 잠깐만. 어 지하, 지하요. 도망가요, 도망가요, 도망가요. <laughs> 도망가요.
<laughs> 왜 이렇게 빨라, 저분?
어, 진짜, 난, 난 안 쫓는다, 진짜.
<laughs>
개꿀, 돌아와야지. <laughs> 아, 뭔 소리야. <laughs> 뭔 소리야.
잠깐만요.
정말 죄송한데. 어디 계시죠?
저 이 층에 있습니다, 이 층.
이 층?
도망가.
나도 길을 잃음.
저는 지하.
아, 여기 있다. 아, 깜짝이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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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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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어... 아, 그래, 이거지. 그래, 나만 놀라는 게 아니었어. 아, 그래, 이거지.
아 다들 그 괜찮으신가요?
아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
아우, 와.
아, 깜짝이야.
어 잠깐만. 너무 깜짝 놀랐는데.
저는 또 인형이 됐네요.
음.
여기 열쇠 하나 떨어져 있고.
아, 어, 음.
아, 나.
불 붙여주세요.
에? 예.
왜 거기 가만히 계시죠?
아, 그, 어, 아, 얘가 올까봐, 얘가 밖, 바로
따라오세요. 따라오세요.
아 숨 숨 돌리고 계신 거예요, 숨 돌리고.
밖에 있는데 그, 나가도 돼요?
따라오세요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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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아! 아!
어 귀신 왜 이렇게 빨랐지? 뭐지? 귀신이 너무 빠른데?
아!
아니.
어, 저기, 아, 아, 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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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귀신 귀신 너무 빨라요. 이거 말도 안 돼요. 그 근데 너 너무 대 대놓고 여기 숨어 계셨구나.
<laughs>
아니.
고스이 나무 있죠? <laughs>
<laughs>
아.
빨리 가서 불 붙입시다. 저희 세 명이 살면 돼요. 빨리 갑시다. 어, 여기 여기다, 여기다, 여기, 여기, 여기.
어 안돼, 안돼. 돌아가요, 돌아가요, 돌아가요. <laughs> 아니 나와도 돼요, 나와도 돼요.
예. 어, 나와도 돼요, 나와도 돼요. 이 층 올라가 있음. 빨리 가요, 빨리 가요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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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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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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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너무, 아!
인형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.
어? 왜 나 사람으로 안 오지?
제발, 제발.
<laughs> 저 친구, 뭐야? 어, 저, 이, 이게 제가 들었는데요?
어 심장이.
아이를 찾아서 밴으로 데리고 오라는데?
이 아이 제가 들었는데요?
어? 아이를 들었다고요?
네.
혹시 정문에 봉고 밴 있어요.
어, 예?
어, 고스트 저기 있다.
네.
<laughs> 들쳐매고 오노.
제가, 어, 어, 봤는데요?
와. <laughs>
무슨 모습인지 알 수가 없네.
쪼금 <laughs> 위험할지도 몰라요.
<laughs>
저, 저, 대체 무슨
<laughs>
겁나 클릭, 클릭.
모습이길래.
Great job, everyone.
<gasps>
Let's get out of here.
Let's get out of here.
아 이렇게 끝이 어.